자, 1차 방정식의 활용, 기차와 터널에 관한 문제가 나오면 속력, 거리, 시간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에 시옷이 있는 속력과 시간은 분모에, 거리는 분자에 둔 이 피라미드 공식과 속력에서 주어진 단위를 서로 맞춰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팁 하나는, 자, 기차가 터널을 통과했다는 건 기차가 이렇게 터널 앞에서부터 끝까지 완전히 다 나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터널을 완전히 통과했을 때 기차가 이동한 거리는, 자, 터널의 길이만큼만이 아닌 기차의 길이만큼이 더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기차의 이동 거리는 터널의 길이와 기차의 길이를 합한 길이만큼 이동한 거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첫 번째 예제, 분속 1500m의 일정한 속력으로 달리는 기차가 길이 600m인 터널을 완전히 통과하는데 30초가 걸렸다면 이 기차의 길이는, 자, 우선 기차의 길이를 물었기 때문에 이것을 xm라고 잡아줍니다. 자, 그럼 거리에 관한 공식을 적어주면, 자, 거리는 이렇게 가리면 속력 곱하기 시간이죠. 자, 그래서 속력인 분속 1500 곱하기 시간인데, 자, 시간이 30초. 우리는 속력의 단위가 분이기 때문에 이것을 분으로 고쳐주면 30초는 60분의 30분. 그래서 2분의 1을 한 값이 기차가 이동한 600 더하기 기차의 길이 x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정리해주면 750분 600 플러스 x가 돼요. 우리가 구하는 기차 길이는 150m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일정한 속력으로 달리는 기차가 길이 900m 다리를 통과할 때는 40초, 길이 1400m인 터널을 통과할 때는 1분이 걸렸다고 했을 때 기차의 길이는, 자, 마찬가지로 기차의 길이를 xm라고 잡아주면, 자, 속력이 일정하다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속력에 관한 공식으로 적어줍니다. 자, 그럼 속력은 이렇게 가리면 시간분의 거리. 그래서 40초분의 거리가 900m 플러스 기차의 길이를 한 값은, 자, 이번에는 1분이 나왔는데 이것을 초로 고치면 60초가 됩니다. 그래서 이 값은 시간분의 거리인 1400 플러스 x가 돼요.
분모를 없애기 위해 양변에 모두 120을 곱해주면 자, 이것은 3 곱하기 900 플러스 x는 2 곱하기 1400 플러스 x가 돼요. 이것을 간단히 하면 x의 값은 100이라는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기차의 길이는 100m가 됩니다.